대구 아파트 매매 가격 백삼 주 연속 하락, 대출 규제했지만 대구는 공급 조절로 선방. 최근에 나온 대구 관련 부동산 기사인데요. 선생님은 요즘 대구 아파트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오를 일 없다고요? 여전히 떨어지는 단지들 많다고요? 물론 그렇습니다. 이천팔 년 입주한 범어 월드메르디앙 이스턴 카운티 전용 백사십팔 평형도 팔월 거래가에 비해 일억 이상 하락 계약이 나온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연초 대비 백 퍼센트 이상 감소한 전월세 물량 때문에 피해받는 분 많이 생기겠는데 하는 걱정이 생기는데요. 실제 현장에서도 전세 관련 수요가 폭증하는 모습도 보이는데 저희랑 협업하는 신세계 빌리브 라디체 민간 임대에도 사람들이 많이 보러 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계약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오픈한 지 이 주 정도 되었을 때 전체 물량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계약이 되었다고 합니다. 가격이 저렴한 이유도 있고 여러 혜택도 있어서 계약이 나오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전월세 물량이 부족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 보는데요. 게다가 최근 범어동에서 보이는 특이한 신호들 때문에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뭐냐면 지난 칠월에 청약했던 범어동 럭셔리 신축 어나드 범어 기억하시죠? 여기가 최근에 계약이 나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형 평형 위주이고 분양가도 이십억부터 시작해서 누가 계약을 하겠냐 했었지만 최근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런 상황에서 범어동 집값 과연 떨어질까요? 사실 지금 오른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수성구의 케이비 매매 지수를 찾아보시면 바닥을 다지고 오르는 모습이 나오고 전주에 비해서는 영 점 영이육 퍼센트 상승한 것도 확인이 가능한데 또 전세 지수를 보시면 전주에 비해서 영 점 영삼육 퍼센트 올랐는데요. 사실 저희는 대구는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 올릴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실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인기 단지들에서 나오고 있긴 한데요. 불씨가 퍼지고 있는 단계라고 보여집니다. 선생님은 제 의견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천육 년 입주한 백칠십구 세대 규모 단지인 범어 화성파크드림 전용 팔십사 거래 내역을 보시면 십일월 십구일에 십육 층 물건이 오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의 거래를, 구월 오일에는 백이 동 육 층 물건이 오억 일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가의 평균이 오르는 것 보이시죠? 모든 단지가 이렇게 오르진 않지만 현재 상황에 이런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전세가를 보시면 최근에 거래된 내역은 없고 지금 전용 팔십사 매물이 나와 있는 것도 없기 때문에 뭐라 말하긴 힘들지만 전용 백이십사의 경우도 매물이 달랑 한 개, 가격은 사억 이천에 나와 있기 때문에 떨어질 거라고 단정 짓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범어동도 물량이 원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저희는 지금 범어동의 부동산 흐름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는 이 데이터를 무시하면 앞으로 범어동의 입성이 불가능할 수도 있을 거다라고 극단적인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대구 집값은 하락할 거다, 지금 가격에 비해서 반값 가격이 정상이다 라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앞에서 보신 데이터와 저희의 예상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범어동의 이런 단지 흐름은 꼭 보시고 가능하시다면 이런 느낌의 단지로 선택하시길 추천을 드리는데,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요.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입주한 수성범어 W 매매 거래를 보시면 십일월 십일일에 전용 팔십사, 백일 동 오십일 층 물건이 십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계약이 되었고 십일월 팔일에는 백이 동 오십오 층 물건이 십육억 삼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시나요? 앞에서 보신 수성구의 전체 데이터처럼 오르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솔직히 저는 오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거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러다 매물 소진이 되고 수요가 더 몰리면 집값은 더욱더 오르지 않을까요? 네? 그래도 이 인근에 신축 아파트 많아서 오르기 힘들 거라고요? 너무 비싸서 더 오르기 힘들 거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수성구 전세지수도 올랐던 거 기억나시죠? 전세 오르면 집값이 떨어질까요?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십일월 십오일에 백이 동 사십이 층 물건이 칠억에 거래가 되었고 십일월 십삼일에는 백이 동 사십 층 물건이 육억 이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단지 전세가 흐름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혹시 폭등하는 걸로 보이시나요? 솔직히 그건 아니고 중심축이 위로 올라간다고 보여집니다. 호가도 찾아보시면 일단 물건들도 많이 없고 가격은 육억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 전체적으로 신축 물량이 많아서 전세 호가가 많이 안 오르는 모습인데 여기는 좀 높죠? 개인적으로 이건 양호한 편이고 이번에 전세 소진이 되면 다음 이사철에는 큰 폭으로 오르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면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거기다 투자 수요나 전세 수요까지 더해진다면 더 오를 것 같은데요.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면 동일한 평형 물건이 네이버 부동산의 최신 순으로도 보면 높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백사 동 사십일 층 물건이 십칠억 삼천에, 백사 동 육 층 물건은 십칠억에 올라왔는데요. 최고가로는 십일월 십삼일에 고층 물건이 십구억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혹시 최신 등록되는 가격이 최고가로 향하는 거 보셨죠? 지금 집이 팔리고 거래가도 위로 오르니까 호가도 당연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반값 날 거라고요? 네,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대구 범어동의 경우 규제가 있는 건 아니고 현재 상황으로 규제가 들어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어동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괜찮은 물건 잡으시라 말씀을 드리는데요. 왜냐면 지금 거래가 많이 나오고 있고 전세, 매매 다 오르고 심리가 더 오를 것으로 보기 때문인데 사실 앞에서 보셨듯이 범어동 매매 많이 늘었습니다. 실제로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고요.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구에서 인기가 많은 범어동은 현재 시점에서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인기단지나 신축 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참고로 두 개 단지 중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전세가가 얼마나 빨리 상승하고 전세 물건이 얼마나 빠르게 소진이 되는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범어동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서울도 대구도 그리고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업무지구와 접근성도 좋은 대구 수성구 범어동 아파트 괜찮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대구 수성구 범어동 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